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칠월 십육일 오후 열두 시 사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반감기 이후 기나긴 조정을 마치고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영상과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렸었던 이 코인들 제가 바로 수익률 실시간으로 공개해 드릴게요. 자, 이더리움, 골렘, 엘프, 레이어 제로, 솔라나, 폴리메쉬, 아더, 이뮤터블엑스, 니어 프로토콜, 그로스톨 코인까지 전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입니다. 자, 그리고 어제 폴리메쉬와 이뮤터블엑스에 이어서 오늘도 이 차 타점 잡아드렸던 이 온도 파이낸스와 크레딧코인, 그리고 어제 잡아드린 이 엘프까지 전부 다 급등 나와주면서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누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투명해서 오픈해 드리는데도 저거 사기다 믿지 마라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제로 이런 수익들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 먼저 해보시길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슈퍼개미 무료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남들은 현명하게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 타점 받아서 수익 챙기고 있는데 혼자서만 손실 보고 있으시면 안 되시잖아요. 자, 그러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자, 올해에만 일곱 번 이상 급등 수익 챙겼던 종목인데요. 만약에 천만 원으로 이 종목 하나만 잘 따라오셨어도 벌써 칠백만 원의 수익은 챙겨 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원금 대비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자, 이번에도 급등 수익 빠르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니어 프로토콜 차트 보시게 되면 전일 굉장히 유의미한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바로 장기 추세선인 여기 하늘색 선 이백일 이평선 위쪽으로 다시금 돌파가 나와주었는데요. 유월에 이백일선 부근에서 횡보를 해주다가 칠월 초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와주었지만 곧바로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위쪽으로 다시 올라와 주었습니다. 참고로 니어 프로토콜의 시가총액은 무려 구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으로 이러한 움직임은 절대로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대형 세력들만이 이러한 차트와 움직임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는 건데요. 저희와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이러한 대형 세력들의 흔적을 따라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는 겁니다. 아마 코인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의 경우 이십일 년 십이월경 니어 프로토콜이 상장된 이후에 만원 이상 부근에 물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또한 다시금 지금의 자리에서 분할 매수에 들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육천백오십 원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한 이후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이백일선까지 돌파를 해주었고 거래량까지 꾸준하게 쌓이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이백일선 부근까지를 열어두시고 분할 매수로 들어갈 경우 단기적으로는 만 오백 원 부근에서 일 차 익절을 하시고, 그리고 이전에 쌓여있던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소화될 경우 매우 높은 확률로 만 삼천 원을 넘어서 이만 원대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순간 철저한 근거와 관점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하락장 조정장에서도 우상향하는 계좌 보여드리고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지금처럼 반등이 나오는 시장에서 계좌가 불어나는 속도는 월등히 빨라졌는데요. 영상보다 빠른 타점과 실시간 대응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번 기회의 시장을 통해 그간 손실을 다 복구하시고 큰 수익 꾸준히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